자, 우리 엠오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그쵸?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는 삼월 십오일 이렇게 토요일에 영상을 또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제가 또 이렇게 오늘 토요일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엠오티라는 종목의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는 거는요, 지금 이 엠오티라는 종목 금요일에 여러분들 장중 상한가를 달성을 할 정도로 굉장히 큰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줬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결과적으로 이렇게 종가는 조금 하락이 나오는 이런 모습으로 마감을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제 한 번이라도 상한가를 터치를 했었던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상당히 지금 강하게 있는 종목이구나 라는 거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이 엠오티라는 종목의 주가가 앞으로 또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 자, 요 부분 좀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엠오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이제 엠오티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뭐냐, 지금 이차전지 공정을 여러분들 자동화 솔루션을 공급을 해주는 이런 회사가 바로 엠오티라는 회사입니다. 맞죠? 자, 지금 이차전지 생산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자동화 장비와 자동화 부품 생산, 자동화 장비 제조를 사업 목적으로 설립이 된 회사가 바로 이 엠오티라는 회사인데, 자, 최근에 엠오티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나와주는 걸 보시게 되면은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꾸준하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성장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아무리 전기차 캐즘이 온다라고 해서 지금 뭐 이차전지 업황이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할지라도 어찌됐든 여러분들 이차전지라는 건 고정적인 수요는 발생을 하죠. 왜? 우리가 뭐 휴대폰 배터리를 만들든, 그리고 전기차는 꾸준하게 생산이 되기 때문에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계속해서 들어갈 수밖에 없다 보니까, 자, 이걸 만드는데 이제 필요한 장비라든지 이런 자동화 장비 등을 생산해주는 이런 회사들은 계속해서 수요가 발생함에 따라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올라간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엠오티 같은 경우는요, 지금 계속 이렇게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오히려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 그러면 지금 이 엠오티라는 종목이 앞으로 그럼 계속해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더 늘어날 것인가를 우리가 판단을 좀 해봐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성장주 반열에 들어가면서 주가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 근데 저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기억하시겠지만 요 휴머노이드 로봇의 여러분들 시장 규모가 거의 팔경 육천조까지 커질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이 모건 스탠리로부터 나온 적이 한번 있었어요. 그쵸? 자, 그런데 이렇게 팔경 육천조까지 커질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드는 데 있어서, 자, 우리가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발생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는 거냐? 지금 여러분들 지금까지 우리가 보고 있는 요 리튬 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를 우리가 이제 똑같은 기술력을 이용을 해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탑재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한번 충전을 시키게 되면은 거의 한 네 시간 정도가 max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자, 근데 이제 전고체 배터리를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최대 아홉 시간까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전고체 배터리를 굉장히 좀 많이 투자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 우선은 어쨌든 전고체 배터리라는 건 아직까지 상용화 되기에는 좀 시간이 걸리니까 그때까지는 계속 리튬이온 배터리를 이렇게 생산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제 리튬이온 배터리의 어쨌든 생산량 자체가 늘어나게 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전고체 배터리로 넘어간다라고 할지라도 어쨌든 이제 배터리 전체적인 생산량 자체가 늘어나다 보니까 이 안에 들어가는 자동화 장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요가 발생을 할 겁니다. 그 말은 즉슨 이 엠오티라는 회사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앞으로 계속 우상향을 할 수 있는 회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이 엠오티라는 회사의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상당히 저평가 구간에 있는 이런 성장주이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면서 이 종목을 지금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엠오티라는 종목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좀 끌고 가시면 되는지, 자, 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우리가 요 시장의 뭐 흐름 요런 것들도 같이 살펴보면서 엠오티 같이 분석을 한번 해볼 줄 알아야 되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시장 모두 다 이렇게 보시면요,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최근에 요 시장 자체가 확실하게 추세를 돌려 세우면서 자, 이렇게 바닥을 잡아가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하나하나 소화를 시키면서 또 지수가 성장을 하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이렇게 추세를 돌려 세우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지수가 올라갈 때는요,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거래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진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왜? 그만큼 이 앞에서 매수했다가 물려있던 사람들은 이제는 탈출기에다 라고 하면서 매도를 많이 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변동성이 커지는 거고, 그러다 보니 이제 최근 같은 시장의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거다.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는 우리가 요 시장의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자, 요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런 걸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 뭐 해야 된다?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 주식이 어려운 거예요. 왜? 하루 종일 시장을 못 보니까. 근데 저는 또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자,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고 그러면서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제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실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인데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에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 그리고 이제 주요 종목들을 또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아침마다 도움을 드린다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 바로 요겁니다. 자, 삼월 십사일 여러분들 금요일이죠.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 여러분들 분명히 요 대동스틸이라는 종목을요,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다 여러분들 종목을 공유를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대동스틸이라는 종목이 과연 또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시면요. 자, 금요일 장 초반에 이렇게 육 퍼센트 정도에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또 보여주었죠. 자, 이런 식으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굉장히 또 큰 수익을 아침 단기간에 이렇게 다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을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은 자, 여러분들 이제 수익을 또 꾸준하게 이끌어 나갈 수가 있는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좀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렇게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달아놓고 있습니다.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거나 혹은 인터넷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요. 인터넷 창에 나오는 건 그냥 광고니까 여러분들 요거 무시하시고 아래쪽에 있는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여러분들이 딱 눌러보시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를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나와요. 보시다시피 오윤희님이라는 분께서 또 아홉 시 사십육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기 때문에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를 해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딱 눌렀을 때 오윤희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딱 뜨는 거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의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빨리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이렇게 하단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링크가 달려 있는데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셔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이렇게 뜨게 되면은 혹은 공일공 육사사팔 칠오사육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링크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다들 입장을 하시고 그러면서 또 수익 크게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 좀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링크에 대해서는요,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다시 엠오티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엠오티라는 회사가, 자, 여기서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upside가 상당히 많이 열려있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지금 이 종목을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사실 이거예요. 지금 엠오티라는 종목은 어찌됐든 여기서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거 자체가 엘리엇 파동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엘리엇 상승 파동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상승 일 파, 하락 이 파, 상승 삼 파, 하락 사 파, 그 다음에 상승 오 파까지 이어지는 게 바로 엘리엇 상승 파동이고, 그리고 이제 이 각각의 상승 파동은요, 이 전에 나왔었던 상승의 파동보다 일 점 오 배가량이 더 큰 게 바로 엘리엇 상승 파동의 이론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세요. 이 엠오티라는 종목이 여기 저점이 육천 원이었고 요게 고점이 이제 만 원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여기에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의 범위가 지금 사천 원 정도의 상승 범위가 나왔죠. 근데 이것보다 여러분들 일 점 오 배가량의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게 바로 엘리엇 상승 삼 파라고 했기 때문에 거의 여기서 저점이 얼마에 잡혔느냐, 팔천오백 원에 잡혔던 걸 여러분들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아까 여러분들 사천 원에 일 점 오 배다라고 하면 얼마예요? 육천 원 정도가 더 올라가는 거고, 이걸 플러스를 해본다라고 했을 때 이 다음에 엠오티의 주가는 만 사천오백 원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거겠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엠오티라는 종목의 주가가 만 구백오십 원에 이렇게 또 위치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자, 지금 이 엠오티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만 사천오백 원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upside가 많이 남아있는 이런 상황이니까 지금 이 엠오티라는 종목 당연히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저점 잡고 매수해 볼 수 있을 만한 이런 회사가 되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엠오티라는 종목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다음에 이 종목의 이 저점을 또 얼마로 잡아놓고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해 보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제가 이 엠오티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좀 가지고 와 봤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엠오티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또 어떤 거냐면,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엠오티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그러면 어떤 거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 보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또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엠오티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엠오티의 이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달아놓고 있습니다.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거나 혹은 인터넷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요. 인터넷 창에 나오는 건 어차피 광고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아래쪽에 있는 목적지로 계속이라는 버튼을 여러분들이 딱 눌러 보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이렇게 넘어갈 겁니다. 자, 이런 창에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엠오티라고 딱 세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엠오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이번에 엠오티의 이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받아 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 좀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엠오티에 대해서는요, 제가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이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짐에 따라서 지금 이 시장 난이도가 상당히 좀 높아져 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면 되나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내용이 바로 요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밝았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에 내가 만약에 수익을 많이 내지 못하는 자, 이런 매매를 진행을 했다면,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좀 큰 수익을 한번 내야 될까, 이거를 이제는 좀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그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어떻게 우리가 찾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려고 이렇게 자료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일월 이십일에 자, 미국에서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합니다. 자, 그러면 트럼프가 취임한 다음에 바로 우리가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무엇일까라고 찾아보게 되면은 조선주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자, 미국이 지금 굉장히 많은 이렇게 어, 노후화된 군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지금 다 교체를 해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교체 수요가 발생을 하면서 지금 여-, 굉장히 많은 조선 쪽에 대한 수주가 이제는 기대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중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군함 기자재 관련해서 최고의 생산 기업을 우리가 찾아낸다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실 수 있겠죠. 자, 지금 보시다시피 어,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뉴스를 좀 가져왔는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그리고 자, 여기는 날짜는 안 나와 있죠. 자, 노후화된 미국 군함 교체가 지금 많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에스오에스 코리아라고 트럼프가 아예 대놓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게다가 최근에 원달러환율이 꾸준하게 올라감에 따라서 자, 지금 이 조선사들 같은 경우는요, 꾸준하게 수출 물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엄청나게 큰 수혜를 받고 있어요. 그럼 당연히 그에 관련되어 있는 기자재 관련주들도 당연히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종목 지금 딱 보시다시피 어떻습니까? 사 년 동안 박스권을 만들면서 여기에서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해놓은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거래대금, 거래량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이런 주식의 원칙에 따라서 올해 안에 분명히 정말 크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종목 지금부터 슬슬 이제 물량을 좀 모아갈 줄 아는 자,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요 종목이 뭔지 좀 빨리 받아가서 나도 확실하게 올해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달아 놓습니다. 자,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요 대상승 종목 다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종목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올해는 정말 큰 수익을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